지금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
한 번만 더 볼까요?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
可愛くてごめん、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、あざとくてごめん、気になっちゃうよね、ごめん。
아, 근데 가능하시겠어요? ごめん이 미안해 라는 뜻인데 귀여워서 미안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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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댄싱 머신. 가볼까요?
아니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핸드폰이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, 이거? 이런 이런 거는 눈으로만 감고 보고 기억하셔야지. 이거 와, 갑자기 어.
아, 근데 틀려도 되는 게 왜냐면 틀려도 귀여워서 미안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해주셔도 됩니다.
아니, 부담이 많아요. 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맞아, 한 번만 더 볼게요. 맞아, 한 번만 더.
오케이. 네.
자,
보여주세요.
可愛くてごめん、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、あざとくてごめん、気になっちゃうよね、ごめん。
춤은 계속 해주셔도 돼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<laughs> 어, 이미 귀여웠어요. 귀여움 장착됐어요. 가볼까요? 음악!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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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어, 귀여우신데?
가보자.
가보자! 화이팅! 음악 주세요!
아, 다시 가, 다시 가.
왜요? 왜요? 귀여워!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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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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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모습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, 틀리니까 더 귀여워요.
오케이.
한 번 더. 재도전 음악 주세요! 오! 야! 손태진 귀여워!